자, 일로 오세요.
뭐지?
아빠가 준비했어.
어머, 의상까지?
자, 일로 와봐. 하린아, 빨리 서봐. 시간 없어.
와, 무슨 옷이지?
반짝이 정말 너무 예쁘다.
아, 리액션도 너무.
우와.
머리띠도.
요정도 원래 나비 머리띠 쓰고 있어. 연결할 수 있을까?
여자 아이들이라면 저 의상은 싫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머. 아, 그 나비 저거 진짜.
아, 정말.
<laughs>
소리도 예뻐.
얘들아, 아빠 어때?
아빠가?
<laughs> 아빠 어때? 아빠 난쟁이야, 난쟁이. 엄마가 좋아하겠지?
난쟁이랑 요정 컨셉이구나.
아주? 또 난쟁이 옷을 입으면 더 귀엽잖아요. 와이프한테 좀 애교도 부리는 것 같고. 네.
거인 나라의 난쟁이.
네.
거인나라 난쟁이.
아주 완벽한 저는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컨셉이 확실하네요. 와, 꽃길만 걸으시라고.
아, 귀여워. 와, 감동이야. 벌써 감동.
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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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하리야, 일로, 일로.
엄마 지금 들려.
얘들아,
아, 반응이 너무 기대돼요.
여보.
야, 엄마 나오자. 야, 야. 야, 엄마가 좋아하겠지?
뭐야? 아, 예뻐!
여보.
어머니, 돌고래 리액션 나왔어요.
여보. 우리가 준비한 거야.
우와.
여보, 잘 갔다 왔어?
여보는 뭐야?
난쟁이.
엄마가 준비한 건데 너무너무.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다 언제 했어?
하린아, 이것도 엄마 줘야지.
요정 따님이고 아버님이
나도 공주야?
오늘
난장이고
공주야, 왕비야?
공주야.
공주.
공주구나, 엄마가.
어머, 주인공이 여기 있었구나.
너무 예쁘다.
아,
여보가 이쪽으로 와야 돼. 안쪽으로.
된장국이네?
우리가 하린이랑 예린이랑 나랑 같이 만들었어. 어때? 어때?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진짜요?
와,
내가 예전에 했던 된장찌개 기억나?
아, 그거. 그 된장찌개가 뭐냐면 조미료를 넣으면 맛있어진다고 해서 그 조미료 한 팩을 거의 다 넣은 거예요. 그 된장찌개 한 냄비에. 혀가 마비가 된 것처럼 이렇게 떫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밥을 해줄 테니까 앞으로 밥은 하지 마라. <laughs> 그러고 오늘 처음 해준 거예요. 아, 이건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 저녁 못 먹었지?
너무 맛있게 먹는다.
야,
감동이에요, 진짜.
이거 어떻게 간을 맞췄대?
진짜 맛있지? 와, 간도 안 봤는데.
진짜 맛있나 보다.
아니, 요리도 잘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정말.
아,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진짜 정성스럽게 만든 거야.
응.
응?
엄마 이거 더 먹지 마.
나한테는 늘 꼬만데 어른이 된 것 같고 애들 아빠로서 이렇게 역할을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좀 짠하면서 고맙고 미안하고 그렇네.
응. 에이, 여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저희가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거든요. 그 이제 와이프 만났을 때가 25살 이때였는데 정말 안정적인 직장이었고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일을 그만두고 저희 뒷바라지를 하면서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하린아, 아빠 어땠어? 아빠랑 같이 세 명이서 있는 게 좋아? 엄마랑 같이 세 명이서 있는 게 좋아?
4명이야, 있네.
아, 진짜?
바로 4명.
아,
바로 4명.
아.
진짜?
우문현답이었어.
정답이다.
감동이다. 우리가 그래서 잘 키우고 있나 보네.
정말.
응?
아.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네요.
네.
엄마 편지도 뜯어봐.
편지도 있어.
있잖아, 그래서 그림으로 좀 꽉 찼어.
이거는
오.
아.
어머.
하트가 몇 개예요 도대체. 너무 잘 그렸다.
엄마, 이때까지 돌봐줘서 고마워. 사랑해.
엄마. 감동이야.
감동이야.
편지 액자에다 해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여보! 여보!
또 뭐가 있다고? 또?
그대를 만나고 그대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진짜 울산 최수종이시네요.
뭐야? 오늘 뭐 생일이야?
여보! 여보를 위해 준비했어.
와.
아, 진짜 마무리까지 완벽하다.
여보를 위해 준비했어. 어때?
아, 내가 근데 이런 거 받아도 되나?
내가 편지도 준비했어. 그리고
어떡해, 다 컸네.
반지 아니야?
하린 예린아.
반지 아니야?
하린 예린아, 아빠가
뭐야?
프로포즈 할 때 엄마한테 목걸이를 해줬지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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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똥이잖아, 저거.
반짝이는 무언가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어머!
맞구나. 반짝이는 무언가.
그 당시를 생각하면서 정말 목걸이를. 그거는 제가 이제 프로포즈 할 때도 목걸이를 줬지만 와이프한테 많은 걸 해주고 싶지만 해줄 수는 없고 서로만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살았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하면서 오늘 좀 준비를 했고 정말 좋은 목걸이를 내가 해주겠다.
예뻐?
진짜 예뻐. 어. 뭐 그때도 이렇게 했잖아 우리. 기억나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데리고 갔다고. 이렇게.
고마웠어요. 그거 같이 기억해주는 것 같아서.
그리고 편지도 한번 나중에 내가 잘 썼으니까, 진심을 담아 썼으니까.
편지까지. 보는 저도 이렇게 좋은데 얼마나 좋으실까요?
진짜.
영아, 오늘 날씨는 정말 좋다. 나는 비 오는 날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너랑 함께 있을 때면 매일매일 그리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행복해. 내 머릿속에는 축구가 전부인 것 같지만 우리 가족이 가득 차 있어. 일을 매일 하며 나의 부상과 축구 일을 너 일처럼 신경 써주고 너 덕분에 내가 지금까지 축구를 잘하고 있나 봐. 괜찮으니까 내 목숨보다 소중한 희영아, 많이 사랑해. 많이 사랑해.
박수!
하트 비스킷.
와,
우와.
아, 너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진짜.
고마워.
와이프는 늘 강한 사람인 줄만 알았거든요. 항상 울음을 참고, 그리고 앞으로도 와이프를 더 활짝 웃게 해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커주는 것 같아서 정말 고맙고, 아빠가 진짜 행복하게 하루하루 살 수 있도록 할게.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자. 우리 가족 사랑해.
빛현우 아빠의 국가대표급 빛나는 일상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하린이, 예린이, 우리 또 만나자.